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차량으로 찾아왔는데요. 큐엠식스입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내부가 조금 좁은 듯한 그런 느낌에 차박을 다니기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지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제작된 침상이고요. 수납 공간 밑에 수납 공간도 있고 리프트 테이블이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제가 잠시 후에 들어가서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밑에 공간은 다 수납 공간이고 위에는 침상으로 이제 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면서 침상도 넓게 나오기 때문에 거의 백칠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길이감과 너비가 굉장히 넓게 나와서 지금 저쪽 앞쪽은 더 넓, 넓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는 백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넓이로 침상이 제작됐습니다. 네, 제가 지금 앞쪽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너비가 이쪽은 더 넓게 나와요. 그래서 백삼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지금 백삼십, 백삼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너비가 나오기 때문에 두 분이서 충분히 어깨가 부딪히지 않고, 어, 누워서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 위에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차체가 드러나지 않고 수납 공간이 아주 넓게 나오기 때문에 깊이에 비해서 너비도 아주 넓어서 물건들 수납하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지금 앞쪽에 이제 옆면에도 수납 공간이 이루어지고 반대편에도 지금 제가 같이 문만 여는 형식을 보여드리겠지만 안쪽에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프트 테이블까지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네, 아늑해요, 아주. 어, 차량을 차주분께서 있는 차량을 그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요청을 해주셨는데 아카시아 나무로 이렇게 빈티지하지만 레트로한 감성으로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리프트 테이블이 올라오고요. 사용하지 않고 침상으로 이용할 때는 리프트 테이블을 접어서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리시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다시 한번 펼쳐지고요. 네, 이렇게 넓은 침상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위가 살짝은 이제 조금은 아주 높진 않지만 거의 구십 센티미터, 이제 팔십칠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쟀을 때. 그래서 이 팔십칠 정도의 높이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어, 요 정도. 제가 지금 허리를 살짝 구부정하게 있을 때는 제 키가 지금 백육십칠 정도 되고요. 지금 이 너비가 여기 길이가 팔십칠 정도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침상이 완성이 됐고, 지금 앞쪽에 저희 엔이파파 예쁜 각인과 함께 들어있는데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저희가 이용을 해서 타이어 휠이 있던 공간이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수납 공간으로도 부족하다 하시면 이 차주분께서도 위에 roof, roof carrier를 올리셨는데 육백오십 리터가 올라갑니다.
제가 이렇게 누워볼게요. 지금 이게 누우면 어우, 길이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의자 앞에 운전석, 조수석을 앞쪽으로 살짝 굽히시면 지금 이 운전석이 지금 뒤쪽으로 와 있는데 조수석 쪽으로 제가 누워보면 네, 이렇게 편하게 누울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해요. 그래서 이 너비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수납 공간도 포기하지 않는 큐엠식스의 아주 멋지고 아늑한 나만의 차박 공간이 생겼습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해서 맞춤으로 진행되고 금액은 백십구만 원, 편백나무로 진행 시에는 삼십만 원 추가되는 가격으로 침상만으로도 저희가 캠핑카가 구조 변경이 되는 그런 구조로 나옵니다. 네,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 지금 큐엠식스 아카시아 나무 리프트 테이블 수납 침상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백십구만 원 맞춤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편백나무는 수종으로 변경하시면 삼십만 원 추가되십니다. 저희 영상 밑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 다시 한번 설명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더보기 버튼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래도 문의점이 생기시면 공일공 육사육사 오오칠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자세하고 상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덥지만 저희 혼신을 다해 체력을 갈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엔이파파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